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5장 31절부터 마지막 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 150페이지입니다. 요한복음 5장 31절부터 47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만일 나를 위하여 증언하면 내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되 너희가 요한에게 사람을 보내매 요한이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였느니라. 요한은 켜서 비추이는 등불이라. 너희가 한때 그 빛이 즐거이 있기를 원하였거니와 또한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언하셨느니라. 너희는 아무 때에도 그 음성을 듣지 못하였고 그 형상을 보지 못하였으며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나는 사람에게서 영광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음에 너희가 영접하지 아니하나 만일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영접하리라. 내가 너희를 아버지께 고발할까 생각하지 말라. 너희를 고발하는 이가 있으니 곧 너희가 바라는 자 모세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그의 글도 믿지 아니하거든 어찌 내 말을 믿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한 10년 전의 일이 생각이 났었습니다. 한 2016년 어느 날 벌써 10년이 되었다는 게 참 신기했는데요. 제가 이제 직장 생활을 했을 때였습니다. 제가 근무하던 곳은 그 방학 때만 되면은 전국의 교육청에 있는 영재원들, 그다음에 전국의 학교에 설립되어 있는 영재학급에서 캠프를 왔었습니다. 그 첫 직장 생활이었는데 제가 들어간 지 6개월밖에 안 돼서 그 위에 분들이 다 많이 나가게 되셔가지고 제가 이제 갑작스럽게 이제 중간 관리자 역할을 강제로 하게 됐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지금에서 한 10년 전이면은 이제 막 대학생 티를 벗을 나이였었는데 그 감당해야 되는 업무 강도와 그 다음에 분위기가 굉장히 저를 이제 무겁게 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자연스럽게 얼굴은 사회 초년생이지만 말투와 행동, 그 다음에 머리 올리고 이런 부분은 초년생이 맞지 않게끔 그렇게 다녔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지방교육청에서 사업 제안을 위해서 프레젠테이션 해달라는 요청이 왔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그렇게 프레젠테이션을 가지 않는데 그 당시에 갑자기 이제 원래 프레젠테이션을 하게 되면은 그 센터의 원장님이 가셔서 진행을 했었는데 갑작스러운 일정이 있는 관계로 저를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원장님께서 저에게 그 일을 부탁하시면서 두 가지를 말씀하셨습니다. 첫 번째는 차키를 줄 테니 내 차를 타고 가라. 두 번째는 내 카드를 줄 테니 마음껏 편한 대로 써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말씀하시기로는 지금의 너는 나를 대리하는 대리자다. 즉 대표 권한이다. 그렇기 때문에 혼자라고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대표의 권한으로서 잘하고 와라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당일 프레젠테이션을 잘 마쳤고 그 다음에 저는 직원임에도 불구하고 그곳에서 대표의 대리인으로 왔기 때문에 제게 대표님과 동일한 의전과 대우를 해주셨었습니다. 저는 그 사건을 통해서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보냄받은 자를 통해서 주시는 권위와 책임에 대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보냄받은 자의 사명입니다. 근데 이것이 내 개인의 사명이 아니라 아버지를 드러내는 삶이라는 제목으로서 오늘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우리 각자는 보냄받은 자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부름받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런 권위를 가지고 이 세상 가운데 당당하게 살아가야 합니다. 더 나아가서는 복음 보냄받은 자로서 우리는 마땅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사명에 최선을 다해 살아가야 합니다. 본문을 통해서 한 절씩 은혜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31절부터 36절까지 내용입니다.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내가 만일 나를 위하여 증언하면 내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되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이가 따로 있으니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그 증언이 참인 줄 아노라. 너희가 요한에게 사람을 보내매 요한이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였느니라. 그러나 나는 사람에게서 증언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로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라. 요한은 켜서 비추는 등불이라. 너희가 한때 그 빛에 즐거이 있기를 원하였거니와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곧 내가 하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것이요. 아멘.
요한복음을 읽다 보면 다른 마태마가 누가복음에 비해서 내용이 상당히 어려운 것을 느낄 수가 있으실 겁니다. 실제로 이제 설교를 하는 입장에서도 다른 공관복음서에는 그 스토리 중심으로 설교를 준비하는데, 요한복음에는 이 문자 하나하나에 담긴 의미와 어떠한 해석으로 진행해야 될지가 굉장히 쉽지가 않은 부분입니다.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본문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앞서 38년 된 병자를 고치시는 그 사건으로 올라가야 합니다. 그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그 38년 된 병자를 고치시고 안식일 논쟁으로 바리새인과 논쟁하는 부분이 계속해서 오늘 본문 5장 마지막 절까지 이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증언하는 자에 대해서는 증언이 참되지 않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거에 대한 부분이 우리는 그 당시의 문화와 상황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됩니다. 증언은 누구에게나 동일합니다. 변호하기 위한 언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 변호하기 위해서 스스로 증언을 한다, 이런 부분은 공적인 신뢰를 얻기 어려운 부분입니다. 당시에 증언이 효력을 얻기 위해서는 몇 가지 방법이 필요했습니다. 첫 번째로는 고위층에 있는 사람들의 영향력이 있는 자들, 그런 사람들의 증언이 필요했었습니다. 아니면은 내가 그런 사람이 돼서 사람들에게 나를 증명하는 방법밖에 없었습니다. 만일 억울한 사람이 누명을 쓴 사람이 있는데 그 억울한 장면을 목도한 사람이 목동밖에 없다. 그러면은 당시의 사회 사람들의 인식으로는 목동은 증언에 가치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목동이 말하는 것은 다 무시하고 거짓말하는 사람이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목동의 증언은 굉장히 효력이 없습니다. 근데 이것도 재밌는 것이 예수님께서 탄생하셨을 때 그 동방박사와 그 다음에 천사가 목동에게 소식을 알리게 하거든요. 그것도 굉장히 중요한 비유 중에 하나입니다. 나중에 시간이 되면은 다뤘으면 좋겠고요. <coughs> 목동과 다르게 <coughs> 이 사람들이면은 증언이 받아들인다라는 프리패스라는 그런 군이 있습니다. 바로 제사장, 레위인, 부자, 바리새인, 이런 사람들이 증언했다면은 사회에서 인정받고 억울함에서 사면받게 될 수 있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께서 오실 길을 예비하는 사역을 했던 선지자입니다. 광야에서 복음을 전하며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하면서 세례를 받고 구별되어 살아가라는 메시지는 당시 세속사회에 있던 사람들에게, 진리를 갈구하는 사람들에게 굉장히 빛과 같은 역할을 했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자기 스스로 이렇게 말씀하시기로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를 받았다라고 하는데, 자신의 배후, 자신의 후견인으로서 하나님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증거는 <coughs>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이루게 하시는 역사라는 부분을 강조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에 그 3대 사역이라는 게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다양한 사역들이 있지만 그 사역들을 정리하면은 뭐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시고 그다음에 병든 자들을 치료하시고 말씀을 가르치신 이 세 가지 사건이 3대 사역이라고도 하는데, 이 모두가 예수님 스스로 높아지기 위한 역사가 아니라 이 모든 사역을 하는 이유가 아버지를 나타내기 위한 명확한 의도들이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 오늘날 우리는 모두가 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양해 주신 권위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권위를 우리는 마음껏 사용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믿는데 우리가 아버지의 권위를 누리지 못한다는 것은 어쩌면 아들이 누려야 할 것을 무지로 인해서 누리지 못하는 것과 동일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땅 가운데 풀면은 하늘에서 풀어주실 것을 믿음으로 나아가야 되고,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하고 우리가 구할 때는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될 것을 믿으며 우리는 이 땅 가운데 기쁨과 감사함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자, 근데 만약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마땅히 구하고 그다음에 누릴 것을 하나님께 구해야 되는데 아버지와 상관없는 것들을 구하고 누리고자 한다면은 아버지가 줄 수 있지만 그 자신의 사역과 반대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주지 않으신다. 그렇기 때문에 없는 것을 달라고 떼쓰는 부분과 우리는 마땅히 구해야 될 것을 우리는 분별해야 되긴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이루시는 역사는 바로 하나님의 능력으로부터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내가 전한 복음을 통해서 누군가가 그 복음을 영접하게 됐습니다. 자, 그리고 내가 기도해 주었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 병이 나았습니다. 또한 영적으로 불안정한 사람에게 내가 그 사람을 만나고 그 다음에 말씀을 전하고 기도를 함으로써 불안정이 안정으로 변했습니다. 자, 이런 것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받은 능력을 사용하는 것과 나타난 결과입니다. 그래서 이걸 통해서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기도 하고 그다음에 와, 대단하다, 나도 너 같은 사람이 되고 싶어요, 이렇게 영광을 받게 된다면은, 내가 이런 칭찬을 받게 된다면은 결국에는 하나님을 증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는 일이 됩니다. 이게 굉장히 아다르고 어다른 것 같죠. 우리가 하나님께 구하는 것, 하나님께서 마음껏 구하고 아버지의 자녀로서의 권위를 사용하라고 하셨지만 실제로 이 모든 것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능력을 받는 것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함이다 라는 그런 원리가 담겨져 있습니다.
혹시나 여러분들도 많은 분들 가운데 교제하면서 내가 좋은 일이 있거나 기도에 응답이 됐거나 그럴 때 사람들한테 막 간증하고 싶잖아요. 그렇죠? 그럴 때 할 수 있는 인사말 하나 제가 배운 게 있다면은 누군가 저를 이제 칭찬을 해주거나 아니면은 이제 좋은 얘기를 해준다 그러면 저는 아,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도 있겠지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라고 말을 꼭 합니다. 왜냐하면은 나에게 주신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을 하나님께로 올려드리는 것이 바로 아들 된 자로서 하나님께 마땅히 해야 될 의무와 책임이기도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일상 가운데 하나님께 기쁨으로 받은 것이 있다면은 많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인사를 하십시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하시면은 하나님께서 이러한 말을 기뻐하시고 더 많은 일들을 맡기실 줄로 믿습니다. 본문 37절부터 44절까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37절부터 44절 시작. 또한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언하셨느니라. 너희는 아무 때에도 그 음성을 듣지 못하였고 그 형상을 보지 못하였으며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가 보내신 이를 믿지 아니함이라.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나는 사람에게서 영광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너희 속에 없음을 알았노라. 나는 내 아버지 이름으로 왔음에 너희가 영접하지 아니하나 만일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영접하리라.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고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은 구하지 아니하니 어찌 나를 <coughs> 아멘. 유대인들은 그들의 전통으로 어릴 때부터 말씀을 암송했습니다. 그러면서 어릴 때부터 밥상머리 교육을 들으면서 자신들을 구원할 메시아가 올 것이다 라는 내용을 부모로부터 자녀 때까지 계속 이제 전수를 받았었습니다. 그들은 말씀을 얼마나 잘 알고 해석하는가에 따라서 그 사람의 권위를 매겼었습니다. 그 출신과 신분에 따라서 이 사람은 정말 유력한 집안이야 그러면은 당연히 그런 걸 통해서 권위를 얻게 되었고 누군가는 무시를 당하게 되었습니다. 유대인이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서 나옵니다. 바로 나사렛 출신이라는 꼬리표가 있었고 바리새인이나 유력한 레위인도 아닌데 바리새인들을 말씀으로 당황케 하시는 그 예수님을 시기하게 되었습니다. 그다음에 말씀의 여러 예언으로 이 땅에 오신다라고 했던 그 메시아를 이 바리새인들은 아무리 말씀을 들어도 인정하고 싶지 않았었습니다. 그래서 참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바로 보지 못하고 그들의 시각을 왜곡시켜서 진리를 가리우게 되는, 스스로 눈을 가리게 되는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이 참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보지 못하는 이유를 지적하셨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그들에게 없다라고 본문에 이제 기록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서로 영광을 취하고자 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바리새인들, 그다음에 그 당시 유대인들이 서로의 영광을 취하고자 했던 이유는 간단합니다. 낮은 자존감으로부터 타인을 통해 자기 자신을 세우고 인정받고자 하는 심리가 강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게 있어서 서로 이제 세움받기를 원했다라는 것이 담겨져 있습니다. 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너무나 당연한 얘기인데요. 하나님의 자녀이면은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만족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채워져야 합니다. 너무 이제 쉬운 말이기도 하고 너무나 잘하는 말이잖아요. 근데 아는 것과 실천하는 것은 굉장히 다릅니다. 그 다음에 자존감적인 부분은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얻은 성경적 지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지식 중에 머물고 실천으로까지 이어지지 못하는 그런 지식들이 많은데요. 자존감이 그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자존감이 낮기 때문에 앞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채워야지라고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문제 인식을 한다는 부분인데, 갑자기 낮은 자존감이 내가 이렇게 생각하고 바로 기도한다고 높은 자존감으로 바로 바뀌진 않습니다. 이 자존감적인 부분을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끊임없이 하나님 말씀으로 채우면서 성장하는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또 옛날 생각이 많이 나는데, 제가 예수님을 영접하기 전에는 자존감이 굉장히 낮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낮은 자존감이 <coughs> 있는 사람들을 잘 압니다. 반대로 오늘날 저를 만나고 저와 교제하는 사람들은 저희가 굉장히 높은 자존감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높은 자존감이 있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지도 알고 낮은 자존감을 가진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잘 아는 사람 중에 한 명인 것 같습니다. 이 낮은 자존감에 있는 사람들 중에 특징 중에 하나는 이렇습니다. 늘 남들과 나를 비교합니다. 그래서 나는 뭘 잘하는 게 없는데 저 사람은 저걸 잘하네, 난 여기 있는데 저 사람은 저기 놀러 다니네, 이렇게 계속해서 비교하고 스스로를 자책하기도 하고 잘하는 거 하나 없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고 낮은 자존감이 있는 경우에는 주변에서 칭찬 하나를 받게 되면은 그게 너무 기뻐가지고 계속 칭찬을 받고 싶어가지고 사람들의 관심을 갈구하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의 특징은 이렇습니다. 타인의 관심에 목마르기보다는 자신을 가장 인정할 만한 그 사람의 관심을 목마르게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저는 교회에서 사역할 때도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거 칭찬해 주시면 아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뭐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렇게 말을 하긴 하지만 칭찬받는 게 그렇게 기쁘지 않습니다. 왠지 아십니까? 칭찬받으면 거기서 끝나거든요. 근데 만약에 내가 받는 칭찬이 하나님으로부터 온다? 그러면 내적인 엄청난 즐거움과 기쁨과 감동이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는 것만큼 기쁜 게 없습니다, 저에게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겠다고 결단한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칭찬과 하나님으로부터 인정으로 살아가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목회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생활이 어렵고 그 다음에 힘든 길을 간다, 그 다음에 내가 담임 목사님 표현으로는 달면 내뱉고 그 다음에 쓰면 삼킨다, 이렇게 목회 굉장히 어려운 길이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고 기도에 응답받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이것 가지고 이제 목회를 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게 단순히 목회자에게뿐만 아니라 모든 성도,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아들로서의 그 말씀의 유업을 따라서 우리는 아들의 권위를 가지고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말씀으로 늘 채워지는 그런 삶을 살아가다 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들과 같은 역할로서 우리를 세워주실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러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성령으로 충만해야 됩니다. 이것도 이제 이론적 지식이고 신앙적 원리이거든요. 성령으로 충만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허물과 죄를 스스로 보여주기보다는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를 더 보게끔 우리에게 열심을 더하십니다. 우리 내면의 생각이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이 성령의 충만은 주야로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기도 하고 동행하는 삶의 습관으로부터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성령 세례는 일시적으로 충만하게 오는 경우도 있겠지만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흘러 넘치는 그런 은혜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위해서 주야로 주님의 말씀 묵상하고 동행하는 삶의 습관을 형성해야 하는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데, 우리가 이렇게 공적인 예배를 드림 플러스 개인의 골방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습관을 갖는 것이 우리의 영적인 근육을 단련하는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coughs> 여러분들 중에서 하나님께 삶에서 영광 돌리고 싶은 그런 거룩한 열심을 가지신 분들이 계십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고 싶으신 분들이 계십니까? 그러면은 가장 기초적인 창구를 우리는 잘 관리하고 열어두고 청소하고 회복해야 됩니다. 하나님과의 가장 기초적인 소통 창구가 무엇일까요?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개인의 골방에서 하나님과 1대1로 교제하는 시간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개인의 은밀한 골방에서 말씀을 직접 읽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이 소통의 창구가 열리면은 하나님께서 그 작은 창구를 통해서 크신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맡기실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보냄을 받은 자들입니다. <coughs> 네. 아버지의 권위를 이어받은 아들들입니다. 아들이면 마땅히 아버지로부터 받은 기도의 능력이 있고, 그 다음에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결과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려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입니다. 그것이 예수님을 통해서 보여주신 것이기도 하고요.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사람들은 우리를 보고 우리의 아버지를 보게 됩니다. 이 말은 우리의 아버지를 모습을 닮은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의 말, 행동을 통해서 사람들은 교회를 보게 되고 예수님을 보게 되고 하나님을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 스스로는 절대적인 공인이다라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아무리 친한 사람들이랑 말 잘못했다가 그 사람이 마음이 토라지면은 그 사람은 나 자신을 보는 것이 아니라 교회에 다니는 사람의 일원으로서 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그 품격과 하나님의 그 권능의 그 부족하지 않은, 뭐 부족할 수밖에 없지만 그래도 하나님을 높이는 그런 삶으로서 우리의 삶을 초점을 맞춰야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만약에 기쁜 일이 있거나 좋은 소식이 있으면은 우리 아버지께 달려가서 자랑을 하듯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야 되고, 기쁜 일이 아니라 어려운 일을 만나거나 힘든 일이 있을 때도 가장 먼저 아버지께 가서 위로를 얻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 하루 우리가 누구에게로 보냄을 받았다라는 내용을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우리를 보내신 분께 영광 올려드리는 하루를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기도로서 오늘 하루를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결단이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받으시고 기뻐하시는 하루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